안녕하세요. 저는 부천 신중동 케이오짐 제황국 관장입니다. 저의 경력사항을 말씀드리면은 아시아 PABA 웰터급 챔피언이자 KBM 웰터급 1위를 맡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복싱 처음 배우시거나 이제 얼마 안 배우신 분들, 입문자분들한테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동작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복싱에서 제일 기본기 하면은 우리 원투잖아요. 제일 기본적인 거니까 오늘 천천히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기부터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다리는 처음에 모아준 상태에서 다리는 어깨 넓이, 골반 넓이 정도로 여유 있게 넓혀주시고요. 자, 오른손잡이 먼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오른발이 그대로 한 발 뒤, 오른발, 왼발 전부 다 1시 방향, 왼손잡이는 똑같이 11시 방향. 자, 뒤에 발, 왼손잡이는 왼발, 오른손잡이는 오른발이 뒤꿈치만 살짝 띄워볼게요. 자, 오른손이 코 앞에, 왼손이 눈썹 옆에. 자, 오른손보다 살짝만 앞으로 고개만 숙이고 몸만 살짝 웅크려 주세요. 자, 거울 봤을 때 누가 봐도 공격할 것처럼 앞으로 뛰어나갈 자세만 딱 준비해 주시면 돼요. 언제 어떤 상황에서든 이 자세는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가장 기본 자세 잽부터 알아볼 건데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유지만 잘해 주시면 돼요. 그대로 앞으로 하나 둘 잽, 하나 둘 잽, 하나 둘 잽. 자, 여기서 포인트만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보통 복싱 체육관에 이렇게 와서 연습을 하게 되면은 거울 앞에서 연습을 많이 해요. 거울 앞에서 연습을 할 때 거울 앞에 내 코 방향, 내 얼굴 높이에서 정확히 코 방향을 공격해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얼굴 앞에서 거울 앞에 바로 스트레이트 쭉 앞으로 쭉 펴주기만 하면 정확히 내 코로 닿을 거예요. 그래서 내 키 높이가 내 체급의 상대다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그래서 타점은 항상 거울 앞에 내 코로 잡고 왼손만 그대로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 따라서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가장 기본적인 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오른손, 이제 주특기로 넘어가는 거예요. 왼손잡이는 왼손이 주특기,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이 주특기겠죠? 뛰어볼게요. 왼손만 공격하고 잽만 때리고 멈춰볼게요. 하나 둘 잽. 자, 왼손 그대로. 아까 타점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거울 앞에 내 코. 이 상태 그대로 오른손 교차할 거예요. 오른손이랑 허리랑 우리가 오른발에 뒤꿈치를 띄고 있으니까 추진력을 조금 더 얻어야 돼요. 동시에 쭉 교차를 해주는 거예요. 몸이 트위스트가 되게.
그래야 우리가 힘 전달이 확실하게 될 거예요. 하나, 둘, one. 엄지발가락에 꾹 눌러주시면 돼요. 오른발도 마찬가지. 엄지발가락에 꾹 힘주고 왼손 맞춘 곳에 정확히 거울 앞에 내 코 쭉 교차만 잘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 오른발도 왼발만큼 엄지발가락에 힘을 줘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오른발 뒤꿈치를 띄고 있으면은 무의식적으로 더 들게 돼요. 하나, 둘, one. 오른발을 이렇게 들게 되면은 마찬가지 힘이 위로 붕 뜨게 되겠죠. 그러면 힘이 완전 분산되니까 내가 정확한 곳에다가 정확한 타격을 주기가 힘들어져요. 자, 요번에는 원투를 보여드릴 선생님을 한번 모실게요. 같이.
안녕하세요.
저희 체육관에서 복싱 담당 코치님이신 구승모 코치님입니다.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KBM 슈퍼밴텀급 프로복서고 현재 KO짐에서 근무하고 있는 코치입니다. 구승모라고 합니다.
잘생기기까지 했는데 복싱까지 잘하죠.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 잡고 제일 처음 자세부터 한번 잡아볼게요. 정면 먼저 봐주시고 뒤에 발은 항상 뒤꿈치 살짝 띄워줘. 그렇지. 이 자세만 유지만 잘 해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스텝만 띄워볼게요. 유지. 하나, 둘, 잽. 하나, 둘, 잽. 자, 잽 때리고 멈춰볼게요. 하나, 둘, 잽. 자, 이 상태 그대로 타점은 거울 앞에 내 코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뒤에 손, 뒤에 허리, 발까지 같이 이제 교차해볼게요. Two. 자, 이제 글러브와 미트를 끼고 실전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치님이랑 같이 미트 훈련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복싱 앞으로 조금 더 오시고, 자, 자세 한번 잡아볼게요. 스텝만 가볍게. 잽, 잽, one, two. 자, 이제 잽 때리고 멈춰볼게요. 잽. 공격을 했을 때 정확한 타점이 맞았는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주먹은 얼굴 앞에서 앞으로만 전진이 돼야 되니까 그 다음 공격을 해야 되는 오른손도 얼굴 앞에 있는지 정확히 봐주시면 돼요. 보통 우리 회원분들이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샌드백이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 무거운 샌드백을 치시다 보면은 내가 맞추고 나서도 내가 밀리게 돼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샌드백을 치다가 오늘 한번 실험해 보세요. 체육관을 가서 내가 원투를 때렸는데 내가 때리고 내가 밀린다. 이러면은 힘 전달과 발 중심이 잘 안 잡힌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 중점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다시 코치님 자세를 한번 볼게요. 잽, 잽, 원, 투. 자, 여기서 이제 중간에 가볍게 스트레이트 동작을 한번 더 알려드릴 건데, 오른손만 따로 때리는 동작이 따로 있어요. 우리가 크게 뭐라고 하지? 요걸 한 번에 빵 공격했을 때를 우리 카운터라고 해요. 내가 위급한 상황에 빨리 공격을 해야 되는데 왼 앞에 손으로만 때리면 타격을 주기가 힘드니까, 타격을 주기 힘들다 생각을 하면 뒤에 손이 바로 나와줘요. 타이밍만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자, 한번 뛰어볼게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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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우리 거리감도 한번 측정해보고, 그치, 리듬감 살려주고 간다. 요렇게 하면은 우리가 카운터 동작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시면은 요거 타이밍을 보여주니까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이게 왼손으로 내가 거리감과 타이밍을 리듬을 주고 있을 때와 없는 상태에서 바로 카운트를 때렸을 때 장단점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한번 뛰어볼게요. 처음에는 단점, 앞손이 없을 때, 앞손이 이렇게 잽이 없을 때 리듬감도 없고 거리감도 없다. 상대방이 언제 올지 모르는 타이밍에서 불안감 속에서 해야 된다. 네, 이렇게 늦게 되는 거예요. 앞손을 조금 더 활용을 해볼 거예요. 자, 스텝 뛰어볼게요. 잽, 잽, 잽. 이런 식으로 타이밍 잡기가 쉬워져요. 내가 왼손을 뻗으면서 리듬감도 살리고 거리감도 살리고 하다 보면은 오른손을 훨씬 맞추기 쉬워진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는 복싱의 가장 기본기, 잽, 카운터 스트레이트, 원투까지가 되겠습니다. 이 가장 기본기를 배우고 나면은 그 다음 동작들은 쑥쑥쑥쑥 배워나가기 쉬워질 거예요. 다 응용 동작이니까. 이제 응용 동작을 배우면서 제가 앞손의 활용도, 이 손은 왼손을 언제 공격하는지 지금처럼 리듬감, 속임수, 거리감 이런 거 하나씩 차근차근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기본기 동작 가지고 저희가 응용 스파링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